요 두 번째 시간으로는 한번 뇌졸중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뇌졸중 많이 들어보셨죠? 뇌졸중을 다른 말로 뇌혈관 질환을 총칭해서 뇌졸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뇌졸중의 한번 정의를 한번 보면 뇌혈관에 급격한 변화가 있어야 되죠. 뇌혈관의 급격한 변화라는 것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뇌혈관이 터지거나 이러한 변화로 인해서 뇌에 손상이 있어야 돼요. 뇌의 손상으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신경마비 증상이 올 때 이거를 우리는 통틀어서 뇌졸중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뇌졸중의 핵심 키워드 두 가지가 문구가 숨어 있어요. 과연 뇌졸중의 핵심 키워드 뭐 보이시나요? 뭘까요? 그렇죠. 급격한, 그렇죠. 정확하게 맞추셨네. 갑작스러운과 신경마비 증상이에요. 이 둘 중에라도 하나 아니면 둘 다 없는 경우에는 보험회사의 먹잇감이 되는 거죠. 뇌졸중이라 하더라도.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죠. 우리가 알고 있는 뇌경색과 뇌출혈을 뇌졸중이라고 하는데, 뇌경색을 이 둘을 한번 좀 쉽게 표현하자면, 뇌가 죽었다는 가정하에 뇌경색은 굶어 죽은 거예요, 뇌가. 그죠? 피해 공급을 못 했기 때문에. 반면에 뇌출혈은 어떻게 해서 죽었을까요? 터져서 피가 뇌를 쳐들어와서 전쟁 나 죽은 거예요. 우리 뇌는 용적이 딱 맞아 떨어들어야 돼. 17평에 맞게 딱 살아야 되는데 혈액이 쳐들어와서 5평의 면적을 뺏어가면 뇌는 그 5평만큼 죽는 거예요. 그 부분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뇌경색은 다시 말하면 허혈성 증상이죠. 피가 안 통해서, 심장에 피가 안 통하면 심근경색, 뇌에 피가 안 통하면 뇌경색, 출혈은 피가 터져서 나온 거고, 이 둘을 합쳐서 우리는 뇌졸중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우선적으로 뇌경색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뇌경색은 허혈성 뇌졸중을 이제 같은 말로 하는데, 뇌경색은 세 가지예요. 혈전성 뇌경색, 색전성 뇌경색, 열공성 뇌경색. 들어보셨어요? 혈전, 색전은 들어보셨죠? 열공성은 안 들어보고, 혈전이라는 것은 혈관에서 피가 터져서 피떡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피떡이 그 자리에서 막으면 혈전이고요. 그 혈전이 떨어져 나갔어. 그래서 온몸에 혈관을 통해 돌든가 아니면 우리 몸에 있는 지방 미립자가 돌든가 해서 어디 순간을 막으면 그게 색전. 열공성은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만 알 수 있는 뇌경색이에요.
재미없네요. <laughs> 제가 준비한 게 열공성 뇌경색인데, 열공성 뇌경색은 아까도 했지만 한마디로 표현하면 보험회사의 먹잇감이에요. 잘 들어보시면 열공성 뇌경색도 뇌경색이죠. 같은 뇌경색이에요. 보면 이런 뇌경색은 뇌혈관에서 큰 혈관이 막힌 게 아니고요. 자그만 미세혈관이 막힌 거예요. 미세혈관이 막혀서 다툼이 되었던 저번 시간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협심증 기억나세요? 미세혈관 협심증은 혈관이 막힌 게 아니고요. 그 혈관 옆에 붙어있는 작은 미세혈관이 막히다 보니까 보험회사에서는 인정을 잘 안 해줘. 이게 어떻게 가슴 통증이지, 이게 어떻게 협심증이야? 열공성 뇌경색 같은 맥락이에요. 그보다 중요한 거는 이러한 열공성 뇌경색은 일반 뇌경색보다 증상이 약하거나 아니면 아예 없어요. 이걸 우리는 무증상 뇌경색이라고 하고요. 이런 무증상이다 보니까 한참 뒤에 알게 되는 거예요. 이미 맞다가 간 거죠. 이걸 우리는 진구성 뇌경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까 뇌경색의 뇌졸중의 핵심 키워드 두 가지가 갑작스러운 심리학적 증상이었죠. 갑작스러운 말의 반대말이 뭘까요? 써있죠? 뭐예요? 진구성이 갑작스러운 것은 급성이고요. 급성의 반대말이 진구성이에요. 오래된. 그 다음에 심리학적 증상의 반대말이 무증상이죠. 아니 근데 뇌경색인데 증상도 없고 아니, 진구성이야? 그러면 이제 보험회사에서 실적 올리기 참 좋은, 실적 올린다는 표현은 뭘까요? 그렇죠. 그런 진단, 병명 중에 하나예요. 이러한 열공성은 이 부분에서 많이 발생이 돼요. 과연 이 음영이 들어간 좀 밝게 치신 데가 어딜까요? 뇌는 크게 세 가지예요. 대뇌, 소뇌, 간뇌. 셋 중에 어딜까요? 작아 보이지 않아요? <laughs> 네. 여기서는 소뇌에서 열공성 뇌경색이 많이 발생이 돼요. 소뇌경색 진단 받으신 분 거의 대부분 보험회사에서 되게 힘들어하세요. 제가 나서기 전까지는. <laughs> 이러한 소뇌경색은 작은 관통동맥에서 막히다 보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열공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물론 다른 뇌도 마찬가지. 이러한 뇌경색은 증상이 없는 형태가 되죠. 따라서 보험회사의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사례를 하나 볼게요. 이 사례는 한 달 정도 됐어요. 제가 이거 이제 심장질환 준비하면서 공교롭게 이 와서 소개를 잘 하라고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진 사례 중에 하나인데, 소개를 한번 해드리면, 피보험자는 집에서 쉬고 있던 중에 자꾸 어지럽고요. 걷다 보니까 자꾸 오른쪽으로 이렇게 쓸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 이상한데? 충대병원에 갔어요. 세종 충남대병원 가서 CTMR을 찍었더니 열공성 뇌경색 소견이 났고요. 그 다음에 초음파를 했더니 31%면 협착 소견은 꽤 큰 거는 아니에요. 31% 협착 소견이 나서 주치의는 이 검사 기록을 기초로 해서 소뇌경색 I63.8, I63.8은 뭐냐면 기타 형태의 뇌경색, I63.9는 상세불명의 뇌경색. 애매하다는 거죠. 63.8 코드를 냈어요. 그래서 보험금 청구했죠? 보험회사에서는 소뇌경색, 열공성이야? 팀장한테 보고를 했겠죠. 팀장님, 제가 가서 조사해 오겠습니다. 다툼이 될 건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 고객님 입장에서 봤을 때요. 나는 뇌경색 진단 받았죠. 그래서 납입면제도 받아야 되고요. 진단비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이 셋 중에 어떤 코드를 인정받아야 되죠? 진단비도 받고 납입면제까지 받아야 돼요. 63은 뇌경색증이고요. 뇌경색에 해당이 돼요. 69는 뇌혈관 질환의 후유증이고요. G46은 열공성 증후군이에요. 이 셋 중에 나는 진단비도 받고 납입면제를 받기 위해서는 63 코드를 인정받아야 돼요. 69 코드를 받으면 진단비는 받아요. 하지만 납입면제는 물 건너간 거고요. G46 코드를 받으면 둘 다 안 돼요. 진단비도 안 되고 납입면제도 안 돼요. 근데 열공성 뇌경색은 이 세 개 코드를 전부 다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좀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보험회사 담당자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세 가지 코드를 전부 다 내가 낼 수가 있죠? 그러면 제가 세 개의 선택지를 둘 테니까 나 같으면 어떻게 하겠다라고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가 I63 코드를 인정을 해서 진단비도 주고 납입면제도 준다. 그리고 팀장한테 뒤지게 혼난다. 2번 I69 코드를 인정을 해서 진단비는 주는데 납입면제는 제낀다. 그래서 팀장한테 칭찬 포인트 하나 받는다. 3번 G46을 좀 무리하게 인정을 해서 진단비도 제끼고 납입면제도 제끼고 고가를 잘 받는다. 전제 조건은 이 세 가지 코드가 전부 다 가능해요. 그럼 내가 나라면, 내가 담당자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세 가지 코드 다 정당해요. 줄 수 있어. 코드를 줄 수 있어. 코드를. 보험금을 주는 게 아니라요. 코드를 줄 수 있어. 나 같으면 G46 코드도 가능하면 G46 코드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럼요. 63 코드를 줘서 진단비도 주고 납입면제도 줘야지. 그럼요. 더 이상 나갔다면 큰일 나겠네. <laughs> 자, 그러면 이 환자가 어떻게 해서 63 코드를 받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볼게요. 이분 아까 뭐 받았죠? 소뇌경색 I63.8 코드를 받았는데 이 코드를 청구를 하고요. 보험회사에서 면책 통지 받는데 그리 오랜 시간은 걸리진 않습니다. 왜냐? 보험회사에서는 주장하는 내용은 항상 똑같아요. 보니까 약관에는 뭐라고 돼 있냐? 병력, 신경학적 진단과 함께 라고 돼 있죠. 함께, 더불어, 영어로다가 with. 제 사무실 이름이 with예요, with. <laughs> 이런 누가 함께 신경학적 검진과 함께라는 조건이 있어야지. 아니 어떻게 증상이 없는데 이게 어떻게 뇌경색이야? 뇌경색은 아니고요. I63.8 코드 이게 잘못됐어요. 우리가 판단했을 땐 I69, G46, I90 이 진단이 타당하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은 안 됩니다 라고 주장을 하죠. 근데 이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열공성 뇌경색은 I63, 69, G46, I90 코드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보험회사 말이 아, 맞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뭘 알아야 이제 반박을 하는 건데 왜 그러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열공성이라든가 소뇌경색은 무증상 또는 진구성 왔다 갔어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이에요. 제가 한번 보험회사에서 면책이라고 주장하는 이유를 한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많아요. 많죠? 되게 많이 나와. 되게 많아요. 보니까 뇌경색을 일으킬 만한 병력, 내 과거력이 없어. MRI상 혈관의 폐쇄나 협착이 없어. 어떻게 뇌경색이 경미해? 또한 뇌경색이 어떻게 증상이 없거나 치료를 안 할 수가 있어? 현재 나타나는 증상과 관련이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영상 판독상 다른 코드로도 가능하네? 그리고 어떻게 뇌경색 환자가 신경학적 마비 증상이 없고 의식장애가 없어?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보험회사에서는 조사를 나오는 거죠. 이게 진단비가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을 하기 위해서. 그럼 보험회사에서 자꾸 이렇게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죠. 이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럴 때? 정답. <laughs> 정답 정확히 맞히셨어요. 제 강의에는 간접 광고가 아니고요. 직접 광고가 간혹가다 이렇게 숨어져 있어요. 너무 이렇게 놀라시고 속으로 막 응? 하시면 안 돼요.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죠? 농담이고요. 네. 저한테 전화하시면 되진 않겠습니까? 보험회사에서는 같은 뇌경색인데 왜 열공성 뇌경색은 뇌경색으로 인정을 안 하고 진단비만 지급하거나 아니면 진단비 자체도 지급을 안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그거를 좀 반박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KCD 질병 코딩 지침이라는 걸 먼저 알아야 돼요. 이러기 때문에 뇌손상이 되게 어려운데 우리 약관에는 질병분류 코드에 따라서 보험금을 지급하죠. 진단비는. 그게 어디에 결정이 되냐면 한국 표준질병 사인분류표라는 게 있어요. 이게 통계청에서 발표를 하는데 열공성 뇌경색이라는 코드 번호는 없어요. 그럼 열공성으로 굳이 찾아보면 G46 코드가 있어요. 뇌의 혈관증후군. 그래서 웬만한 거는 G46 코드를 보험회사에서 좋아하죠. 왜냐하면 코드 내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지만 잘 찾아보면 현재 병태가 명확한, 이게 급성이라는 소리인데, 급성의 열공성 뇌경색 증후군은 아래와 같이 진단을 분류를 할 수 있고요. 이는 의사의 진단 없이 검사 결과에 근거해서 코드를 낼 수는 없어요. 의사만 낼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분류가 가능하냐면 I 63.53.58, 요 점 뒷번호는 굳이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I 앞에 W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뒷번호는 출혈이 어느 동맥에서 났냐, 어느 뇌에서 났냐에 따라서 뒷번호가 소분류가 되기 때문에 굳이 요거까지는 필요는 없고요. 따라서 급성의 열공성 뇌경색은 I63 코드와 G46 코드를 병행해서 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어려운 거를 제가 해냈죠. 그래서 축배장을 들어야 되는데 한 가지 고비를 또 넘겨야 돼요. 그게 뭘까요? I69 코드를 넘어야 돼요. 이 I69는 뇌혈관 질환 분류표에 나오는 뇌혈관 질환의 보험제에 들어가죠. I69 코드를 받으면 진단비는 받아요. 하지만 납입면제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매우 좋아하는 코드 중에 하나죠. I69라는 것은 뭐냐면 뇌혈관 질환의 후유증 코드예요. 이거를 모르면 아예 맞나 보다. 그럼 진단비만 받자. 그럼 알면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후유증이라는 것은 어떠한 상해로 인해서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팔이 골절돼가지고 치료를 받다가 가끔가다 물어봐요. 후유증 나오나요? 많이 물어보시죠. 후유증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치료를 계속적으로 받아도 호전 가능성이 없을 때 우리는 보통 후유증이라고 얘기하고요. 시간적으로 한 6개월 정도 표현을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후유증은 초기 병태보다 늦게 발생이 되죠. 하지만 뇌손상은 뇌손상에 마비가 되면 즉각적으로 발생이 되는 거지 6개월 후에 나타나거나 몇 달 후에 나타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뇌출혈로 인해서 팔다리가 만약에 마비가 됐어요. 그래서 이 팔다리를 재활하기 위해서 입원했을 때 과연 이 치료 코드가 뭐냐가 상당히 분쟁이 되는 거죠. 그러면 I69를 정확하게 하려고 하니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단답형으로 한번 내볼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현재 우리 뇌경색증은 질병 코드가 I63이에요. 무증상의 열공성 뇌경색은 아까 질병분류 가능하다는 게 네 가지였죠. I 63, 69, G46, R90. R90이라는 것은 뭐냐면 영상상으로는 소견이 보여요. 왔다 간 것 같아. 하지만 진단서가 발급이 안 됐을 경우에 R90을 쓰는 거고요. G46은 열공성 뇌증후군. 그러면 갑자기 발생한, 내가 오늘 너무 갑자기 발생한 마비가 와서 병원에 가서 뇌경색증을 받았어요. 그럼 코드는 몇 번일까요? 그렇죠? 그러면 2개월 전에 내가 뇌경색 코드를 받은 상태에서 재활치료를 해야 되는데 아직 치료가 완쾌가 안 돼서 다시 입원했어요. 그러면 이때는 코드가 몇 번일까요? 이게 63과 69의 차이점 보이시나요? 63은 급성, 69는 만성. 그러면 요거는 오래된 뇌졸중으로 인한 편마비로 내 과거에도 계속적으로 뇌졸중으로 치료받고 있고요. 입퇴원을 반복하고 있다가 오늘 입원해서 했어요. 그럼 코드 몇 번? 69예요. <laughs> 아, 어렵죠? 네, 어렵습니다. 이거 굳이 알 필요는 없어요. 저한테 전화 주시면 돼요. 근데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거고요. 뇌혈관으로 경과한 시간과 관계없이 퇴원하지 않고 꾸준히 계속 2년, 3년 같은 병태로 치료를 받았다면 이거는 60부터 67에 대한 뇌경색증 관련 뇌혈관 질환으로 해당이 돼요. 이렇게 핵심 키워드는 뭐냐면 63과 69의 차이점은 뭐라고요? 급성이냐 만성이냐 이건데 그 보는 판단 기준은 의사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아니, 의사 선생님 이거 코드 잘못된 거 아니에요? 가서 따지면 바꿔주나요? 안 돼요. 의사 코드는 법원에서도 뭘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고유한 권한이기 때문에 코드를 내가 63을 내든 69를 내든 그건 내 권한이야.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소송 넣어서 과실이 30%냐 40%냐 이거를 직권으로 판사가 40%다 라고 때릴 수가 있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코드는 의사마다 다른 판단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코드가 다르니까 저번 시간에 주치의한테 진료소견서가 우선이에요? 아니면 의료자문이 우선이에요?
당연히 주치의한테 소견서를 받는 게 우선이에요. 가서 저도 주치의한테 소견서를 받았어요. 뭐라고 받았냐면 이 환자는 어지럼증으로 내원해서 급성기에 소뇌경색으로 진단되었다. 왼쪽 PICA라는 것은 후하 소뇌동맥 영역의 뇌경색으로 판단되며 아급성의 병변으로는 판단되나 진단 코드는 I63, 63.8이 맞다. 그리고 그 이외에 추가적으로 뭐 검사할 필요가 없다. 라고 해서 보험회사에서 바로 진단비하고 납입면제를 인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 분의 의뢰인의 배우자분이 저한테 많이 칭찬을 해주셨죠. 재미없어요? <laughs> 아, 나 이거 어떻게 살리지? 아, 결론은 못 살렸네요. 아, 아니, 이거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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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이거 그림! <laughs> 아, 집중을 안 하시는구나. 예, 예. 한 번 더 볼게요. <laughs> 아, 오. 그래서 주치 진료소견서가 질병보험은 상당히 중요를 해요. 아, 한 번 터쳤네. <laughs> 농담입니다.